매일성경 아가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새한글성경 읽기. 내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 보세요. 이 사람이 오고 있어요. 산을 뛰어오르고 언덕을 껑충거리면서요. 내 사랑하는 사람은 가젤이나 어린 사슴을 닮았어요. 보세요. 이 사람 우리 벽 뒤에 서 있네요. 창으로 엿보고 있지요. 창살 틈으로 기웃거리고 있지요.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나한테 말을 걸어오는군요. 어서 일어나세요. 나의 벗님이여. 아름다운 내 사랑이여. 어서 오세요. 보세요. 겨울이 지났거든요. 비도 물러가고 떠나갔어요. 땅에는 꽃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노래의 계절이 왔지요. 우리 땅에 맷비둘기 소리가 들려요. 무화과 나무에는 푸절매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송이 향기로워요. 어서 일어나세요. 나의 벗님이여. 아름다운 내 사랑이여. 어서 오세요. 오, 나의 비둘기 바위 틈에 있네요. 낭떠러지에 숨어 있네요. 그대 모습 보여주세요. 그대 목소리 들려주세요. 그대 목소리 달콤하니 그대 모습 고우니. 우리 위에 여우들을 잡아주세요. 포도밭을 헤집는 작은 여우들을요. 우리 포도밭에는 꽃봉오리가 맺혔거든요. 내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것, 나는 그의 것. 나리꽃 사이에서 양을 치는 그대. 날 저물어 그림자 사라질 때까지는요. 돌아오세요, 그대, 내 사랑하는 사람이여. 베데르산의 가젤이나 어린 사슴처럼요.